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제주 외국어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부장을 맡고 있는 김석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대학별 교과 전형 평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공이삼 학년도 서울 열한 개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 평, 방법인데요. 이 대학들을 선택한 이유는 가장 이제 저희 제주도 지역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가고 싶어하고 그런 대학들이기 때문에 한번 선정을 이제 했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교과 전형인데 이렇게 면접이 있는 교과 전형이 있고요. 요렇게 면접이 없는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비율이요. 그 교과 백인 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비교과를 반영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를 보셔야 될 게 수능 최저가 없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는 데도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여기 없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게 이제 예를 들어 고려대를 쓰고 싶다면 고려대가 이제 수능 최저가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고려대에서 제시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채우고 있는가 없는가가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연세대를 쓰고 싶다. 연세대를 쓰고 싶다 그러면 그 수능 최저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수, 모의고사 성적이 그 연세대를 쓰는지 안 쓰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전형명을 잠깐 볼까요? 뭐냐면 추천형, 학교 추천, 고교장 추천, 학교장 추천, 지역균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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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장 추천 이렇게 씁니다. 이거는 이 어떤 교과 전형이냐면 그 지역균형이라고 각 그 수도권 사십 개 대학, 서울과 수도권 사십 개 대학에서 그 지역균형 전형으로 한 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뽑아라 하는 데인데, 이제 여기 대학들이, 여기 대학들이 요런 이름으로, 요런 이름으로 이렇게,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이제 교과 전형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그 연세대 추천형만 이름으로 있고, 어떤 거는 학교라는 이름이 들어있고, 어떤 거는 지역균형 이름이 있고 이렇습니다. 모두가 다 이제 추천으로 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형 방법을 잠깐 보겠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에서 교과 백으로 오 배수를 뽑아요. 그런 다음에 일 단계 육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에서 뽑습니다. 반면, 반면 고려대는 교과 팔십 퍼센트와 그리고 이때 이 서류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원서 접수를 하면 학교생활기록부로 전부 다 가거든요. 그 대학에, 해당 대학에. 따라서 이 서류라는 건 뭐냐면 이 학생부 종합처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학생부 종합처럼 여러분들 생, 생활기록부만 보고 이제 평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서강대 보면 비교과 십이 있습니다. 이 비교과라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학생부 종합인가? 그게 아니라 출결 그리고 그 봉사 시간 이런 것들을 반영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그동안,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이 비교과 부분은 거의 다 이제 만점을 쳐줬거든요. 이 비교과 부분은 거의 다 만점을 쳐줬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제 어떻게 처리할지, 왜냐하면 올해 이제 코로나 방역 지침이 완화되기 시작하면서 이거 역시 어떻게 처리할지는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그 이공이이 대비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공이이 대비, 그러니까 전년도 대비 올해 발표하는 모집 요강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 특히 살펴봐야 될 건 모집 인원 변화입니다. 여기 보시면 인원 제한이 비율로 된 데가 있고 이렇게 인원으로 명확하게 열 명만 이렇게 된 대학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전년도 대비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렇게 추천 인원이 확대되면, 확대되면 조금 더 이제 그 입학 컷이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 만약에 줄어들었다면 입학 컷이 이제 조금 상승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미발표인데요. 전년도에 따르면, 전년도에 따르면 이미 전전년도 대비 다섯 명에서 열 명으로 확대했거든요. 전년도. 올해도 마찬가지 최대 열 명, 아마 십 퍼센트일 가능성이 많아 보이긴 한데 정확한 거는 올해 이제 발표하는 모집 요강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요 대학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입니다. 이게 전형명에 추천형, 학교 추천, 고교장 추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역균형, 이제 경희대도 지역균형, 학교장 추천, 이렇게 고교 추천, 지역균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중앙대도 마찬가지. 전형명은 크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반영 교과를 보시겠습니다. 어떤 거는 전과목, 그죠? 보시죠? 그리고 전과목인 데가 있습니다. 또 어떤 거는 문과 계열이든 이과 계열 상관없이 국영수사과.
또 어떤 데는 아, 인문계열과 자연계열과 예체능 이렇게 따로따로 뽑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서 말한 인문, 자연, 예체능은 고등학교 입장에서 인문, 자연이 아니라 그 대학에서 정한 그 대학에서 정한 아, 우리 학과는 요거는 인문계열이고 우리 학과 요거는 자연계열이다 라고 그 정한 계열에 따른 겁니다. 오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런 반영 교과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반영지표에서, 반영지표에서 국영수사과 근데 진로 전문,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교과가 있거든요. 본인 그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표에 보시면 이런 것들을 반영한 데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진로 선택 과목이 없습니다. 그 말은 여기 대학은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보시면 성균관대에 따르면 진로와 전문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과목은 이렇게 뭐라고 써져 있죠? 정성평가하겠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뭐냐면 서류평가하겠다는 얘기거든요. 학생부 종합처럼. 그래서 공통과 일반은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몇 등급, 몇 등급 숫자로 이렇게 바로 반영한 거고요. 여기 정성평가하겠다는 건 학생부 종합처럼 다른 과목이 아니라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교과는 정성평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공통 일반은 성취 등급으로 그냥 숫자로만 평가하겠다고, 마찬가지 진로도 성취도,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 보통 A, B, C로 평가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A 몇 점, B 몇 점, C 몇 점 이렇게 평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 잠깐 이 두 대학을 잠깐 볼게요. 성취도, 성취 비율, 성취도, 성취 비율. 이 고려대와 서강대는 A 몇 점, B 몇 점, C 몇 점이 아니라 A 중에 A에 보면 여러분 성적표 보면 A 받고 괄호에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교과는 괄호에 그 A 받은 비율이 나옵니다. 그 비율까지 고려한 산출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반영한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대학들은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교과는 그 A 몇 점, B 몇 점, C 몇 점 이렇게 반영한다는 얘기고요. 구체적으로는 이 표를 보시면 알겠습니다. 보면 성취도에 따른 환산점 부여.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성취도 A, B, C가 있는데 보통 교과와 일반 선택 과목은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있습니다. 근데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교과는 일 등급, 이 등급 이런 게 아니라 A, B, C로 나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단순 환산 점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설명했듯이 A는 몇 점, B는 몇 점, C는 몇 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성취도별 비율, 아까 설명드렸죠? 고려대와 서강대. 뭐냐면 우리 학교 어느 과목이 진로 선택 과목이 A인데 A 받았는데 그 A 받은 비율이 이십 퍼센트야. 그 A 받은 비율이 삼십 퍼센트야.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고려한 점수를 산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정성평가는 건국대, 성균관대. 아까 설명했듯이 진로 선택 과목에 그 교과목별 세부능력 특기사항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가 받은 어떤 성취도와 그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적힌 그, 그 내용들을 예, 학생부 종합처럼 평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원점수 대별 환산점수, 이수시 가산점. 무슨 말이냐면 진로 선택 과목을 이수했다면 가산점을 주겠다. 이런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미반영한 데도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진로 선택 과목을 아예 반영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전부 다 국영수사 아니면 국영수사과 아니면 정교과인데 그 진로 선택 과목과 그러니까 A, B, C로 그 평가받은 그 과목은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본인이, 본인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게 이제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이제 반드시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할 때 이렇게 서강대나 고려대처럼 그 비율까지 고려한 게 유리한지, 그 비율 고려하지 않고 A 몇 점, B 몇 점, C 몇 점 이렇게 하는 게 유리한지를 반드시 고려해서 그 본인이 원하는 대학을 이제 그 원서를 쓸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고려해야 될 또 하나 사항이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입니다. 본인이 대학별로 교과 점수를 산출한 다음에, 산출한 다음에 원서를 넣었어요. 아, 나는 이제 내신 좋으니까 이 대학 써야지 해서 어느 정도 충족을 했어요. 그런데 합격은 또 어떤 걸 고려해야 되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면 그 대학에서 그 내신 점수를 쫙 줄 세울 거예요. 그죠? 그 중에, 그 중에 그 대학이 제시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과한 애들만 싹 골라내서 합격을 발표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모집 요강을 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최저학력 기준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보통 다 어떻게 하냐면 모집 요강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다 모아놓은 게 예, 대입 정보 포털 어디가예요. 여기에 회원가입하시고, 그리고 여기 my page 보이시죠? 그 my page 보면 대학별로 교과 점수를 전부 산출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산출하려면 한 번은 고생해야 됩니다. 어떤 고생이냐면 자기 생활기록부, 자기가 받은 내신 성적을 몽땅 다 입력해야 돼요. 일일이 다. 등급, 뭐 평균, 표준편차 이런 것들. 그러면 한 번만 입력해 주시면 각 대학별로 클릭하면 그 대학별로 교과 점수가 산출이 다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고생하시면 되니까 반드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학 정보 어디가에서 이 대입 전략 자료실 이 부분, 특히 대학별 입시 정보를 이제 클릭하시면 다양한 그 대학에 대한 입시 정보들이 다 모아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입 정보부터 어디가에 가입하셔서 아까 한 번 고생하시라 그랬죠. 그 내신 성적을 넣었을 때 내신 점수 산출하고 그게 전년도 대비 뭐 합격권인지 합격권이 아닌지를 반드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교과 전형 그 반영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